안녕하세요. 부동산TV 부동산입니다. 9월 27일 수요일이에요. 예, 오늘은 뉴스가 별로 없어요. 어제 이 추석이라 그런지 뉴스들이 별로 없고 좀 재미없는 이 법 개정 관련된 기사들 정도, 예, 그 정도 얘기라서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예요. 이제 부동산 거래 신고법 시행령 개정안이 시행이 26일 어제부터 됐다 그래요. 그래서 3억 원 이상의 주택거래 시 자금 조달 계획을 밝혀야 되고, 구체적으로 뭐 어떤 뭐 얼마 뭐 되게 이거 쓰는 란들이 뭐 되게 여러 가지 이렇게 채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입주할 건지 뭐 그런 내용들도 포함해서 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제 요 새로운 법이 시행이 되면서 이제 그거 관련해서 이제 앞으로 거래 신고되는 내용들을 면밀히 조사할 거라 그래요. 그래서 관계기관 합동으로 부동산 거래 조사팀을 구성해 27일부터 신고되는 내용들 중에서 뭐 이상한 거 있는지 없는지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 문제가 있어 보인다라고 하면 국세청, 금감원 등 관계기관에 통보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번 집중조사는 부동산 거래 신고의 실효성 확보는 물론 집값 안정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까다롭게 보겠다, 뭐 집중 단속하겠다라고 하면 거래를 위축시키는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불필요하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예, 아무튼 이 실수요자들 중심으로 매수를 하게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지원 명쾌하게 밝힐 수 있는 그런 매수자들이 주택을 거래할 수 있게끔, 매수인으로 주택 거래할 수 있게끔 이게 그렇게 유도하겠다, 뭐 그런 의지가 읽히는 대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곧 개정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8.2 부동산 대책에서 언급했던 이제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를 금지하는 내용을 완화해주는 규정 자체가 이제 그 부분을 개정하겠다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이번에 국무회의를 통과했나 봐요. 뭐 2년 2년, 3년 3년으로 바뀐다 그 얘기인데, 예전에 이제 조합 설립 인가나고 나서 2년 이내에 사업시행 인가를 신청하지 못한 조합 같은 경우라면 조합원이 팔 수 있는 기회가 있다든가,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2년 이내에 뭐 착공하지 못하면 그런 조합의 조합원들은 뭐 팔 수 있다든가, 이런 식의 어떤 빠져나갈 구멍들이 있었는데 그 기간이 너무 작다. 그래서 그 기간을 3년으로 늘리겠다라고 하는 게 8.2 부동산 대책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내용이 요번에 이제 좀 추가됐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8.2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투기 과열지구가 바로 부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 소유권 이전이 되게 되는 건들 같은 경우 조합원 지위 변경이 금지되게끔 됐는데, 단 이제 이 8.2 부동산 대책 나오기 이전에 계약이 진행된 건 같은 경우는 계약을 했음을 서류 등으로 이제 계약 시점 자체를 증빙할 수 있으면 조합원 지위 변경을 해주겠다라는 건데, 그래서 그럼 그 계약을 8월 2일 이전에 했다, 그러니까 8월 3일 이전에 했다라는 것을 어떻게 증빙하느냐. 이제 그거를 거래신고를 지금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 부동산 거래 등에 관한 법률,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60일 이내 신고를 해야 되는데, 8월 3일부터 60일이면 10월 초인데 추석이 겹쳐서 10월 10일까지 거래 신고를 해서 이렇게 거래 신고가 된 경우에는 이제 8월 3일 8.2 부동산 대책 이전에 거래한 건으로 봐서 이제 조합원지위가 승계가 가능하다. 뭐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도시및 주거환경정비법의 개정안이 도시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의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어제 통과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다음은 또 재건축 얘기예요. 강남 재건축 비리 내부 고발로 잡겠다. 레드카드 빼든 정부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얼마 전에 계속 문제가 됐었던 이사비라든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나오게 되면 그 비용을 내주겠다라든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일종의 비리일 수 있고, 그런 이제 어떤 과열들 이런 부분들을 잠재우기 위해서 또 마찬가지로 이제 좀 건드리려나 봐요. 그래서 추가되려고 하는 내용이 금품 계약 과정에서 금품이나 향응을 주거나 받은 이가 자진 신고할 경우에, 아, 나 이거 하면서 돈 받았어요. 자진 신고하게 되면 형벌을 감면해 주는 한편 당사자가 아니더라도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고발을 하면 이제 뭐 광역지자체 차원에서 포상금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포상 제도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좀 기본적으로 이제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좀 투명하게 갈 수 있도록 이런 금품이 오가는 부분들을 신고하거나 이렇게 자진 신고하는 사람한테 형벌을 감면해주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포함됐다고 보시면 그렇게 포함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더 큰 부분이 저는 그 이후에 나온 얘기인 것 같아요. 이거 같아요. 법 개정안이 정한 대로 정비사업 계약 업무와 관련해 발주 방식이나 업체 선정, 체결 전반에 걸쳐 구체적인 기준과 절차를 만들고 있다. 현재는 시공 선정이나 정비사업 전문 관리업자를 선정할 때만 규정이 있어 조합 집행부나 소수 인원이 자의적으로 수의계약을 맺는 일이 빈번하다는 판단에서이다. 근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집을 짓는 일이잖아요. 말 그대로 낡은 집들을 다 철거하고 대단지로 아파트를 짓고 상가도 짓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계약해야 되는 계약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굵직굵직한 사안들 같은 경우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라라고 정해져 있는데 대부분의 계약들은 그런 내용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상당 부분 이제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모든 계약을 기본적으로 경쟁 입찰로 해라. 그러니까 이런 거죠. 똑같은 어떤 사업을 하는데, 아, 이 업체는 조합장 내가 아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얘네 써야지 라고 했는데 100원에 할 수 있는 거를 예를 들어서 200원에 한다라고 하면 100원만큼 나중에 그 더 쓴 100원만큼은 조합원들이 나중에 이제 다 내야 되는 돈이거든요. 일종의 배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계약을 경쟁 입찰로 100원, 150원, 뭐 50원 이렇게 쓰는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으로 정할지를 이제 근거를 남기기 위해서 경쟁 입찰로 하고, 예외로 할 수 있는 항목은 좀 최소화한다. 그러니까 대부분 경쟁 입찰로 이렇게 들어오게끔. 그리고 이게 이제 경쟁 입찰도 모르는 업체들, 아, 여기서 이런 입찰이 있어, 이런 조합에서 이런 게 있어, 모르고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결국 또 마찬가지로 바지 선다 그러잖아요. 예, 100원에 200원에, 100원에 할 수 있는 물건을 200원에 입찰시키고 바지 세워서 뭐 180원에 입찰시키거나 220원 이렇게 입찰시켜서 200원에 이렇게 가게 하지 못하게 하고, 모두가 이렇게 공평하게 볼 수 있는 조달청의 전자조달 시스템, 예, 이런 걸 좀 활용해서 하게끔, 그러니까 정비사업을 투명하게 하게끔 하기 위한 내용들을 이제 도시정비법 개정안에 이제 좀 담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또 저는 눈에 들어오길래, 예, 한번 오늘은 어쩌다 보니까 도시및주거환경정비법 얘기가 기사가 쭈루룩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강남권의 재건축 아파트들이 지금 막 달려가고 있는데, 엊그저께 반포 1, 2, 4주구는 지금 시공사 수주전 하고 있고, 뭐 현대랑 GS랑 엄청나게 박빙으로 붙고 있죠. 그 다음에 그 맞은편에 보면 반포 주공 1단지 3주구가 있어요. 거기 같은 경우는 어저께 사업시행인가 났다라고, 어저께가 아니라 며칠 전에 사업시행인가 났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피한다, 그렇게 해서 이제 기사가 났는데, 아무튼 강남권의 재건축 단지들이 지금 막 막바지 엄청 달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전에도 이 부동산 TV에서 여러 번 얘기했지만 신반포 3차 경남 아파트 공동 재건축하는 단지인데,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시공사, 그러니까 여기가 시공사가 삼성물산일 거예요. 그죠? 삼성물산, 그러니까 래미안인데 여기는 이미 지정이 돼 있는 거죠. 근데 조합에서 시공사에다가 우리 그냥 후분양하자, 후분양하게 해줘요. 이제 그렇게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 선분양이 아니라. 그러니까 강남의 재건축 아파트들은 민간 택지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점차 후분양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후분양이냐? 이제 이유가 뒤에 나오는데. 지금도 이제 선분양을 하려고 하면 HUG의 이제 주택 분양에 관련된 보증을 받아야 되는데, 보증을 해주는 데가 우리나라는 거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2020년인가 이후에는 이제 이런 분양 등을 보증해주는 보증업체들을 많이 늘리겠다 이제 얘기하긴 했는데, 현재는 거의 독점적으로 이런 분양가 낮추지 않으면 보증 안 해줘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HUG가 분양가를 나름 규제를 하고 있거든요. 고분양가가 못 가게끔. 근데 조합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 결국 뭐겠어요? 우리는 HUG가 분양 보증을 받지 않아도 되는 시점에 분양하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파트 골조 공사를 3분의 2 이상 한 후에 분양을 하면 HUG의 분양 보증을 받지 않아도 돼서 HUG의 분양가 규제는 피할 수 있다. 대신 이제 앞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부활을 하게 되면 분양가 상한제 하에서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 정도는 받겠다. 이제 그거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 재건축, 강남권 재건축 단지들에서 후분양 얘기들은 앞으로도 계속 많이 나올 것 같고, 결국 그럼 뭐겠어요? 이제 이 분양 강남권 재건축 아파트들의 공급 물량도 어느 시점에 가면 이렇게 절벽이 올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이게 지금은 선분양을 하잖아요. 예를 들자면 신마포 6차 아파트, 신마포 센트럴자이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분양했어요. 몇 년 뒤에 입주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선분양으로 가야 될 때들은 지금 차곡차곡 해서 뭐 선분양을 하겠지만, 지금 이제 막바지 이렇게 정비 사업에 있는 데들이 후분양을 가기 시작하면 한동안 후분양하는 시점까지는 강남 안에 신규 분양이 없는 거예요. 대신에 뭐 후분양으로 받는 경우는 분양받고 입주가 되게 빠르니까 그런 뭐 있겠지만, 이 강남권 안에서 주택을 내 집을 새 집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기존 아파트를 사거나, 분양권 전매는 지금 이미 안 되니까 이제 분양권 전매도 어렵고, 재건축 조합원 물건들 사는 것도 굉장히 제한적이고 하면서 이 거래가 되게 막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겠죠. 그런 기간이 수년 정도는 지금 이제 후분양으로 이렇게 가는 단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면서 공급 물량 공백은 어느 정도 조금 예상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그런 시점에 대략 시기적으로 보면 한 2019년 이후부터 한 2022년 뭐 이 정도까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올 건데, 뭐 그런 또 사실 지금 시점에서 뭐 2, 3년 후를 예측하기란 굉장히 어렵겠죠. 이제 또 한번 보시자고요. 또 얘기 나눌 기회가 있겠죠. 어제는 제가 마포의 한 부동산 중개업소 사무실에 다녀왔어요. 그냥 뭐 다른 할 얘기가 있어서 갔다가 이제 동네 돌아가는 얘기를 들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느껴지는 점은 그래요. 뭐냐면, 부동산 시장이 거래 절벽으로 가면서 거래 절벽이 매수가 없어서 거래 절벽이 아니라요. 그쪽은 지금 이제 마포에서도 되게 핫하다는 지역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물건이 없어서 사겠다는 전화는 지금도 꾸준히 오는데 물건이 없어서 거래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세도 물건이 없고 월세 한두 개 정도. 그래서 부동산 중개업소 굶어 죽게 생겼다고. 다들 어떻게 버티는지 모르겠다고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그 비싼 가격은 당연히 8.2 대책 이전보다 낮지 않은 수준이고 오히려 고가 갱신을 하고 있고 추석 이후에 물건들 나와서 거래되면 신고가 여기도 갱신할 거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그럼 그 이면에서 느껴지는 부분이 뭐냐 제가 생각을 좀 해보니까 지금 이게 똘똘한 하나, 그 매수하려는 사람들이 뭐 다주택자거나 투기를 하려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까지 집 안 샀던 사람들이 또는 옮겨오려는 사람들이 똘똘한 하나, 그냥 앞으로 살 거면 이 지역에서 좋은 아파트 조금 비싸더라도 그냥 주고 들어가서 그냥 살아야지, 이런 수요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국 다주택에 대한 부분 가능성을 차단하니까 좋은 지역, 또 좋은 지역에 있는 그나마 구입할 수 있는 물건들 같은 경우는 그냥 비싸도 실수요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이런 현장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추석 전이라서 지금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들은 조금 잠잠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추석 연휴 끝나고 나면 또 이제 움직임이 시작될 것 같긴 한데, 자, 한번 좀 보시자고요. 제가 또 현장 돌아가는 소식들 이런 부분들은 지역별로 들리는 얘기들 있으면 조금 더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뉴스가 더 읽을 만한 게 별로 없어서 또 아침 일찍 뉴스 읽기도 했고요. 그래서 한 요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오전에 저 이거 찍고 바로 또 부동산 별별수다 녹화하러 가야 되거든요. 가서 얘기 좀 나누고 올라오는 영상들은 또 부동산 TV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입니다.